안녕하세요. 날이 정말 따뜻해졌죠? 이제 봄이 오면 꽃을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바쁘실 거예요. 저도 이 꽃 정리에 또 뭐 꽃 구경도 가야 되고 여러 가지로 바쁜 계절이 다가왔는데, 꽃을 저도 좀 사러 하원회를 갔었어요. 꽃을 사러 갔더니 그 사장님께서 이 꽃기린을 저한테 두 개 주시는 거예요. 그때 이 꽃기린의 상태는 꽃도 잎도 전혀 없었고, 아마 이 꽃을 작년에 판매하려다가 아마 이게 팔지를 못하고 이렇게 처진 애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애를 제가 가니까 난로 옆에다가 두 개를 뒀더라고요. 그래서 키만 비쩍하니 커가지고 꽃도 잎도 없는 상태에서 나무가 다 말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꽃을 잘 키우는 줄 아니까 가져가서 한번 살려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집에 와서 얘들을 물을 듬뿍 줬어요. 물을 충분히 주고, 이게 하우스가 굉장히 따뜻하니까 햇빛에다가 얘들을 놔뒀더니 정말 꽃도 지금 이렇게 피워주고 잎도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 너무 저도 신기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꽃기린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꽃기린은 목본성 다육식물로 꽃이 솟아오른 모형이 기린을 닮았다고 해서 꽃기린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추위에는 강한 편인데 그래도 겨울에도 3도 이하로 떨어지면 얘가 월동을 하기가 어려워요. 3도씨 이상을 유지하면 월동도 할 수 있고, 카랑코에 같은 애들도 다육식물이긴 하지만 이 꽃기린은 목본성 나무 다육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강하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도 겨울철에 꽃을 보려고 하면 10도씨 이상은 유지를 해야 된답니다. 오늘은 이 꽃기린을 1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방법과 삽목을 해서 개체수를 늘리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삽목을 하려고 하면 원래는 이렇게 위에를 잘라서 하면 되지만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좀 아까워서 가지들만 자를게요.
이렇게 가지를 자르고 잘라주면 되는데, 이 보세요. 여기서 많이 이렇게 찐이 나옵니다. 이것도 이렇게 진이 나오기 때문에 얘들을 닦든지 물에 담그든지 해야 됩니다. 저는 지금 물에 담글게요. 이렇게 물에 담가 놓고, 자, 다음 이 아이도 한번 잘라 볼게요. 이 아이도 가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핀셋을 쓰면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 이 아이도 잘라버리고, 옆 가지들만 다 자릅니다. 작은 있는 아이들도 다 잘라버리고, 자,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이 꽃기린이 훨씬 더 좀 깔끔해졌죠. 방금 자른 아이들은 잠깐 물에 담가 두었고, 이건 제가 미리 삽목을 해뒀는데 오늘이 2월 28일이에요. 이건 제가 2월 22일 날 삽목을 해서 여기 이름표를 꽂아 놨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잘라서 이거 똑같이 잘란 아이예요. 이것도 이 아이도 22일 날 잘라서 그냥 이대로 지금 꼽지도 않고 말려두고 있어요. 말려놓고 있고, 얘는 3일을 말려서 제가 꼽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꽃하고 이 꽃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떤 꽃이 <laughs> 더 지금 쌩쌩한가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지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꽃기린은 얼마나 강하게 삽목을 했을 때 잘 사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비교를 했습니다. 이렇게 큰 화분을 쓰는 이유는 오늘 삽목을 해서 그대로 키울 거예요. 그래서 큰 화분을 썼고, 자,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10cm 뭐 이러고 있는데, 제가 이 아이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오늘은 꼽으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얘는 너무 잘 사니까. 한번 이렇게 꼽아보고, 항상 삽목할 때 주의점, 꼽아놓고 삽수가 흔들리면 안 된다는 거, 그 점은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고, 꽃을 키울 때를 생각하시고 꼽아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좀 간격도 어느 정도 맞추어서 이렇게 꼽으시면 되고, 중간에 하나 꼽고, 지금 오늘 자른 아이가 사실 삽목을 계속 하다 보니까 저도 개체수가 너무 많아서 자기가 필요한 만큼만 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꼽아 놓으면 자, 이렇게 해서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눌러주면 됩니다. 심어 놓고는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물을 주면 얘들이 딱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물을 주고, 이 꽃기린은 정말 너무 잘 살아요. 그러기 때문에 얘들은 물을 자주 주면 절대 안 돼요. 물론 삽목을 하고도 햇빛에, 강한 햇빛에는 절대 내놓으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는 그늘에다가 두시는 게 좋습니다. 삽목이 다 되었는데, 삽목을 하고 난 이후에 얘들은 물론 조금만 환경에 따라서 차이는 나지만은 한 달 정도 지나면 뿌리를 내려요. 그래서 뿌리를 내릴 때까지는 그늘에 두었다가 조금 뭐 한 1, 2주 지나고 난 다음에는 반그늘로 옮기셔도 되고, 한 달이 지나고 뿌리를 내리면 그때는 햇빛으로 내놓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늘 물을 듬뿍 주고는 2주 정도는 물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잘 키우면 되고, 이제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지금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죠. 이 아이를 1년 내에 이제 꽃을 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 아이한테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겨울에 좀 따뜻해야 돼요. 10도씨 이상을 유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은 햇빛이에요. 특히 이 다육과 아이들은 햇빛을 보지 못하면 꽃을 피우지를 못해요. 그리고 또 건조하면 물이 또 부족해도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 주는 시기를 잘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봄과 가을은 주 1회, 물론 조금 환경은 차이가 나지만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시면 되고, 여름에는 한 달에 두 번 정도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겨울에는 한 번만 주시면 됩니다. 물을 줄 때는 흠뻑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점만 잘 하시면은 1년 내내 꽃을 볼 수 있는 아이가 또 꽃기린이라 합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꽃을 여러분들이 1년 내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꽃기린 1년 내내 꽃을 잘 피울 수 있는 방법과 삽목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